따르라 여호와를 머뭇거리지 말고 외치라 여호와를 머뭇거리지 말고 여호와만 참 하나님 우리 믿음으로 담대하게 여호와만 참 구원자 우리 믿음으로 당당하게. 따르라 여호와를 머뭇거리지 말고 외치라 여호와를 머뭇거리지 말고 따르라 여호와를 머뭇거리지 말고 외치라 여호와를 머뭇거리지 말고 여호와만 참 하나님 우리 믿음으로 담대하게 여호와만 참 구원자 우리 믿음으로 당당하게 여호와만 참 하나님 우리 믿음으로 담대하게 여호와만 참 구원자 우리 믿음으로 당당하게.
하나님은 아시죠? 내 마음 깊은 곳 주를 향한 나의 사랑, 주를 향한 내 진심. 사랑하는 하나님 나의 전부 되신 분, 주를 향한 나의 마음 받아주세요. 나의 마음 보시고 나의 중심 보시는 주를 향해 나의 마음 다 드릴래요. 하나님은 아시죠? 내 마음 깊은 곳 주를 향한 나의 사랑, 주를 향한 내 진심. 사랑하는 하나님 나의 전부 되신 분, 주를 향한 나의 마음 받아주세요. 나의 마음 보시고 나의 중심 보시는 주를 향해 나의 마음 다 드릴래요. 나의 마음 보시고 나의 중심 보시는 주를 향해 나의 마음 다 드릴래요. 나 주님 앞으로 겸손히 나아가서 내 주님 말씀에 엎드릴 때 거룩한 주의 임재 내 삶을 새롭게 하네. 찬양하리 나 손 높이 들고 경배하리 나 손 높이 들고 주 임재 안으로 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주님 앞으로. 나 주님 앞으로 겸손히 나아가서 내 주님 말씀에 엎드릴 때 거룩한 주의 임재 내 삶을 새롭게 하네. 찬양하리 나 손 높이 들고 경배하리 나 손 높이 들고 주 임재 안으로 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주님 앞으로.
다 함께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이 시간 주께 찬양 드릴 때 주님 함께 마음을 다하여 정성을 다하여 주님께 예배 드릴 때 주님 닮게 하소서.
사랑의 하나님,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해주시니 감사해요. 하나님만 의지하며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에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놀랍고 선한 일들을 나타내 주실 것을 믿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따르라 여호와를 머뭇거리지 말고 외치라 여호와를 머뭇거리지 말고 여호와만 참 하나님 우리 믿음으로 함께하게 여호와만 참 구원자 우리 믿음으로 당당하게 따르라 여호와를 머뭇거리지 말고 외치라 여호와를 머뭇거리지 말고 따르라 여호와를 머뭇거리지 말고 외치라 여호와를 머뭇거리지 말고 여호와만 참 하나님 우리 믿음으로 함께하게 여호와만 참 구원자 우리 믿음으로 당당하게 여호와만 참 하나님 우리 믿음으로 함께하게 여호와만 참 구원자 우리 믿음으로 당당하게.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의 일상을 바꿨으나 우리의 굳건한 반석이신 주님께서 온 인류가 고통받고 있는 재난으로부터 주님의 백성을 지켜주시라 굳게 믿습니다. 그동안 우리 일상이 제한된 가운데 어렵게 생활해왔지만 지금은 백신이 순조롭게 보급되어서 전 국민이 안전하게 접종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동안 교회가 준비한 여러 가지 행사와 주말 예배가 취소되거나 연기된 것을 새롭게 준비하여 계획대로 진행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성전에 다시 한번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만날 때까지 오늘 예배를 드리는 모든 사람들이 아프지 않고 믿음으로 굳건히 서서 주님 앞으로 나아가길 바랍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하늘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 상하 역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도행전 로마서 고린도전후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 데살로니가 전후서 디모데전후 디도서 빌레몬 히브리 야고보 베드로 전후 요한일서 유다서 요한계시록 구약 39권에다 신약 27권으로 성경은 66권이다.
항상 기뻐하십시오. 끊임없이 기도하십시오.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절에서 18절 말씀. 아멘.
예닮교회 어린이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명절 동안 맛있는 음식도 많이 먹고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고 왔나요? 요즘에 낙엽도 보이고 날씨도 너무 좋아져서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세상이 너무 아름다워 보이는 하루하루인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지으신 세상을 보며 항상 감사함을 느끼며 살아가는 예닮교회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친구들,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주제 기억하나요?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바로 무엇일지 오늘 함께 고민하고 나누는 귀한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셨던 말씀은 어디에 나와 있는 구절이었나요? 맞아요. 바로 데살로니가예요. 데살로니가가 무엇일까요? 오늘 이야기에 바울이 등장하는데요. 바울이 전도 여행을 하는 중에 그 중에 데살로니가에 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바울은 하나님을 전했고 드디어 데살로니가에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어요. 그러나 바울이 하나님을 전하는 그런 활동을 방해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결국 데살로니가에서 떠나게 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바울은 데살로니가를 떠나게 되었지만 그래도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은 자신들의 믿음을 지키며 살아갔어요. 그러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바울이 보낸 편지가 바로 오늘 함께 읽었던 데살로니가서입니다. 우리 친구들 이제 데살로니가가 어떤 편지인지 어떤 책인지 모두 알게 되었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바로 오늘 이 데살로니가서 이 편지 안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오늘 함께 나눌 이야기의 주제가 그 속에 담겨 있다고 해요. 오늘도 말씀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지 함께 파헤쳐 보도록 합시다. 바울이 데살로니가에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전하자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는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고 바울 일행을 고발하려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어떤 사람들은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하며 교회를 어지럽게 하기도 했어요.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의 소식을 듣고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을 위한 편지를 정성껏 써내려갔어요.
바울은 먼저 교회를 위해 수고하는 사람들을 귀하게 여기고 서로 사랑하며 지내라고 말했어요. 잘못된 길로 가는 사람은 바르게 지도하고 힘이 없고 약한 사람은 격려하며 보살피라고 알려주었지요. 또 누구에게든지 약하게 대하지 말고 선을 따르며 살아야 한다고 말했어요. 바울은 편지를 마무리하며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에게 중요한 당부를 했어요.
여러분, 원하는 것이 이루어졌을 때뿐만 아니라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에도 기쁨을 잃어버리지 마세요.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항상 기뻐하세요. 쉬지 말고 기도하세요. 살아가면서 우리가 매 순간 숨을 쉬는 것처럼 늘 하나님에게 기도하세요. 마지막으로 모든 일에 감사하세요. 당연한 것은 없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임을 알고 하루를 돌아보며 하나님에 대한 감사를 발견해 보세요. 바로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이 항상 기뻐하고 늘 기도하고 모든 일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으로 살기를 바랬어요. 친구들, 살아가면서 모든 것이 내 마음대로 이루어졌나요? 그렇지 않다는 걸 우리 친구들 모두 알고 있죠? 가끔은 길을 가다가 돌에 걸려서 넘어지기도 하고 시험 문제를 실수로 틀리기도 하고 또 배탈이 나서 먹고 싶은 음식을 마음껏 먹지 못할 때도 있어요. 그럴 땐 어떤가요? 정말 속상한 마음이 들지 않나요? 하지만 오늘 바울의 편지에서는 이런 상황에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뻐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항상 기뻐하십시오. 끊임없이 기도하십시오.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예닮교회 어린이부 친구들, 우리가 기뻐하지 못할 상황, 기도하지 못할 상황, 감사하지 못할 상황을 만나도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예수님으로 인해 기쁘고 예수님만 바라보며 기도하고 예수님 때문에 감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뜻이 무엇인지 말씀을 통해 알았으니 그 뜻대로 살아가는 믿음의 친구들이 되길 응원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통해 하시니 깊은 교훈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항상 기뻐하고 끊임없이 기도하고 모든 일에 감사하는 예닮교회 어린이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뜻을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주님께 드리는 나의 모든 삶, 오직 주만 받으소서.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마음 다해 예배드린 어린이부 친구들 축복합니다. 오늘은 창조절 넷째 주일입니다. 오늘 2부 활동은 하나님이 지으신 아름다운 세상입니다. 종이와 펜과 함께 줌으로 접속해주세요.
성삼위께 영광 돌리는 게 첫 번째, 내게 주신 모든 축복에 대한 감사가 두 번째, 셋째는 주님께 내 모든 죄 깨끗이 회개하고 주를 위해 무얼 하며 살지 약속 사랑 고백하고 나서 간절하게 원하는 것 구하고 성자 주님의 이름으로 아멘. 성삼위께 영광 돌리는 게 첫 번째, 내게 주신 모든 축복에 대한 감사가 두 번째, 셋째는 주님께 내 모든 죄 깨끗이 회개하고 주를 위해 무얼 하며 살지 약속 사랑 고백하고 나서 간절하게 원하는 것 구하고 성자 주님의 이름으로 아멘.